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선크림의 자외선 차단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 주제는 지난번에 제가 동영상을 만들었었는데 내용이 좀 부실해서 다시 만들었습니다. 자, 선크림 속에는 산화아연이나 이산화 티타늄 입자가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재료들은 띠틈 에너지가 큰 재료입니다. 예를 들면 이산화 티타늄 TiO2, 이산화 티타늄 같은 경우는 띠틈 에너지가 3.2 electron 볼트, 그러니까 3.2 전자볼트 정도 됩니다. 자, 일반적인 재료의 에너지 밴드 구조를 한번 볼까요? 에너지 밴드 구조를 보면 아랫부분에 가전자 띠가 있습니다. 전자들은 여기에 있어요. 가전자 띠가 있고요. 위에 이제 전도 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전자 띠와 전도 띠 사이에는 띠틈이 있습니다. 띠틈은 어떤 전자도 여기에 있을 수가 없는 지역이에요. 띠틈이. 그런데 이산화 티타늄 같은 경우에는 띠틈이 3.2 전자볼트로 비교적 큽니다. 그런데 자외선은 에너지가 약 4 electron 볼트 정도라서 더 커요. 띠틈보다 에너지가 더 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들어오면 전자가 이 에너지를 흡수해요. 흡수해가지고 전자가 전도띠로 옮겨가 버려요. 이렇게 옮겨가는 거를 갖다가 전이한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외선이 입사하면 그 에너지를 흡수해 가지고 전자를 전이시켜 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외선이 차단되겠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에너지 흡수에 의한 전자 전이로 자외선은 차단됩니다. 반면에 가시광선은 에너지가 2 내지 3 전자볼트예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띠틈보다 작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투과합니다. 그래서 투명하게 이렇게 보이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입자 크기가 큰 것하고 이제 작은 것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피부에 바르면 자외선 흡수 능력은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들어있는 재료가 같으니까 입자가 같아요. 그래서 흡수 능력이 같다. 그런데 크기가 작은 것은 자외선 산란 효과가 우수해요. 왜냐하면 자외선은 파장이 작잖아요. 파장이 작은 것은 작은 입자한테 이렇게 산란을 하잖아요. 그래서 자외선이 다 산란 효과가 우수하니까 피부가 투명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입자가 큰 거는 오히려 가시광선 산란 효과가 우수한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하얗게 보입니다. 가시광선을 다 산란시키니까 하얗게 보이겠죠. 마치 하늘에 구름이 낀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빛의 선택적 흡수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세 가지 경우인데요. 가, 나, 다 그렇습니다.
띠틈의 간격이 1.7 전자볼트보다 작은 재료, 그러니까 실리콘이나 갈륨, 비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저마늄 이런 것들이 반도체들인데요. 이런 것들은 띠틈이 작기 때문에 모든 가시광선이 다 흡수됩니다. 그러니까 검은색으로 보여요. 그래서 우리 그 태양 전지판들 많이 있잖아요. 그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데 어때요? 태양 전지판이 검게 보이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띠틈이 커요. 3.1 전자볼트보다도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가시광선이 다 투과해 버려요. 투과하니까 투명하고 가시광 그 다이아몬드는 아름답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재미있는 재료가 있는데요. CDS라고 해서 황화 카드뮴입니다. 이건 띠틈이 정확하게 이제 2.3 electron 볼트예요. 2.4 전자볼트인데요. 그러니까 가시광선 중에서 2.4 전자볼트보다 큰 청색이나 녹색, 보라색 이런 것들은 다 흡수해요. 결국 남는 거는 노란색 정도만 남는다. 그래서 노란색으로 보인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얘기한 거를 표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선크림 A가 있고 B가 있네요. 입자 크기는 A가 작고 B는 크네요. 작은 경우에는 자외선 산란 효과는 커요. 가시광선 산란 효과는 작겠습니다. 그러니까 피부에 발라놓으면 투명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나 B의 경우는 입자가 크기 때문에 자외선 산란 효과는 적고 가시광선 산란 효과가 큰 거예요. 그러니까 하얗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거는 바로 이제 그 하늘 구름이 하얗게 보이는 원리하고 같은 얘기예요. 자, 오늘은 그 선크림이 자외선 차단하는 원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